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인천의 중원은 요코와 이세은 선수만 있거든요.
네.
4-4-2 형태로 양쪽에 손화연과 이네스는 조금 더 위치가 높아지면서 4-2-4처럼도 움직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잘 돌아섰습니다.
정설빈인데요.
정설빈! 정설빈!
정설빈!
옆그물입니다.
아!
김도현 골키퍼의 선방.
네, 정설빈 선수가 바로 이런 움직임을 굉장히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수비를 등지고서라도 한 번에 돌아서는 움직임으로 일단은 1대1 찬스를 만들어내는데,
아, 여기서 또 잘 버텨줬던 손화연이었고요.
네,
이 턴 동작으로 완전히 수비를 제쳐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네, 김도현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였습니다.
와.
자, 이렇게 풀리지 않을 때 인천은 좀 세트피스 한 방 노려볼 필요가 있겠죠.
네. 이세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왼발로 붙여줍니다.
뒤쪽이에요.
헤더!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여기서
혼전 상황 걷어냅니다.
지금 이세은 선수의 킥에 이어서 굉장히 날카로운 헤더였는데요.
네. 완전한 노마크 상황이었죠.
네.
이 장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완벽히 비어있던 상황.
아, 네.
제대로 잡지 못했고요. 여기서 거의 7, 8명의 선수들이 함께 공을 향해서 달려들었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많은 부상 선수들이 나오게 되면서 팬들 입장에서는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겠고요. 좋은 돌파 이후에 찔러줬습니다.
좋아요.
손화연 넘어지면서 cutback 슈팅!
잘 빼줬습니다. 여기서!
키퍼 막았고 세컨 볼 태클로 막습니다.
오! 와, 지금 김도현 정말 한 골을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세이브를 보여줬어요.
후반전 김도현의 선방이 다시 한번 빛나고 있습니다.
네, 손화연 선수가 여기서 cutback을 굉장히 잘 내줬는데요.
아, 마음먹고 때렸지만 잘 막았고요.
네.
세컨 볼까지 경주가 밀어냈습니다. 앞선 이세은 존에서는 공이 높게 떴는데, 자, 이번에 남궁예지 선수 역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때부터는 이제 심리전이죠. 다시 한번 이세은 선수가 찰지 아니면 남궁예지가 찰지.
모든 것을 바꿀 수도 있는 프리킥, 비슷한 위치에서 다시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세은 슈팅!
오!
김도현!
김도현!
김도현이 날아올랐습니다.
자, 사람이 날 수가 있네요.
아, 네.
김도현 골키퍼가 정말 슈퍼 세이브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자, 이세은 이번에는 완벽한 코스였는데요.
와, 그렇죠.
와, 이걸 막습니다. 저걸 막아내네. 점프가 실화냐고.
네. 지금도 정말 쉽지 않은 공을 이렇게 막아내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경주한수원과 인천현대제철 낭떠러지에서 만나게 된 두 라이벌. 결국 승리를 거두는 팀은 홈팀 경주였습니다.
네, WK리그 가장 큰 빅매치 경주와 인천인데요.
네.
이번 시즌 정말 흐름이 초반에 좋지가 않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는 경주의 수문장 김도현 골키퍼의 선방에 힘입어서 경주가 극적인 승리를 거둡니다.